우리나라의 독특한 커피 문화를 과거부터 현재까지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는 특별전이 인천시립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향긋한 커피 향이 가득 묻어있는 기획전시회를 소개합니다. 커피를 즐겨 마시던 최초의 한국인 고종, 한국에 처음 인스턴트 커피를 접하게 해준 미군의 C레이션 박스, 그리고 현재 사람들이 즐겨 찾는 전문점 커피까지 커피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다양하게 변화해 우리 생활에 뿌리 깊게 녹아 있습니다.
왜 우리는 커피를 그냥 항상 늘 마시는 국민 음료로 이렇게 여기게 되었는지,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래서 커피 문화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커피 양탕국에서 커피 믹스까지란 주제로 기획된 이번 전시회는 개관 육십오 주년을 맞이한 인천시립박물관의 첫 기획전이어서 그 의미가 더욱 남다릅니다. 또한 한국의 커피 역사 외에도 대중문화 속에 녹아있는 커피의 다양한 모습을 엿볼 수 있어 많은 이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우리나라의 독특한 커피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이번 기획전은 오월 말까지 계속됩니다.